본문에 나와 있는 문장이 the word swamp 쭉 해가지고 뭔가로 연결되어 있죠. 그죠? 음. 자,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 문장 뭐로 연결시키면 될까? 우리 여기 보세요. 관계대명사 that이에요. 물론 혹은 which로 쓸 수도 있겠죠. 여기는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that, that, that. 음? 자, 관계대명사 that. that이 여기서 출몰해요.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that의 특징은 첫 번째는 야, 일 번, 이 번 뭘까? 선행사가 잘 봐. 선행사가 사람, 사물 모두에 쓰여요. 사람 또는 뭐? 사물 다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도 되고 사물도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주격, 목적격도 가능합니다. 이건 격이죠. 주격, 목적격, 소유격은 안 돼요. 관계대명사의 격은 주격, 목적격, 소유격이 있는데 소유격만 빼고 주격, 목적격으로 쓰인다. 그러면 문장에서 야, 주격으로 쓰인다는 얘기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또 주면 안 돼. 내가 삼 분을 줬어. 삼 분을 너희들한테. 주격은 뭐가 된다고요? 어, 주어가 됩니다. 문장 속에서. 목적격은 뭐가 됩니까? 들어가서 그쵸. 타동사나 준동사 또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돼요. 소유격은 안 된다고 했고요. 됐죠? 선행사는 사람일 때, 사물일 때 다 쓸 수 있다 그랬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 얘들아 조심해야 될 건데 뭐로만 쓰이냐면 한정적, 제한적 용법으로만 사용된다. 다시 한번 한정적 또는 뭐라고 한다? 제한적. 꾸며, 꾸며준다는 얘기예요. 한정적, 제한적이라는 얘기는 용법만 사용된다. 용법, 용법, 요것만 사용된다. 뭐는 안 될까요? 그렇지. 계속적. 컴마 치고 나오는 계속적 용법은 안 돼요. 음. 계속적 용법으로는 쓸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계속적, 어, 한정적, 제한적 용법으로만 쓰인다는 얘기는 이거예요. 꾸며준다는 얘기예요. 관계대명사 that절은 반드시 앞에 선행사를 수식해준다. 그때 수식하는 선행사가 사람, 사물 다 된다. 자, 그러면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면 더 쉽게 지금 본문에 나와 있는 문장을 찢어놨다. 내가 어떻게 찢어놨는지 봐봐. 여기 여기 봐. 자, 이거 동격이라 그랬죠? swamp라는 늪이라는 단어는 이게 주어예요. 늪이라는 단어는 그 다음에 동사 나왔죠? is 이것만 동사가 아니에요. 여기까지 used까지 수동태에 사용되어집니다. also 가로 쳐요. 또한 사용되어집니다. 어디서? 네거티브 시츄에이션, 부정적인 상황에서. 자, 여기서 잘 들어. 여기서 굉장히 중요해요. 부정적인 상황에서 사용되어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it가 뭘까요? it. 자, 잘 봐요. 이거 it가 가주어일까요? 가주어가 아니에요. 근데 it는 가주어로 쓸 수 있는데 가주어로 쓰면 저기서는 이렇게 와요.
여기 와야 돼. 저 it가 여기 와야 된다고요. 왜냐면 지금 없어요. to부정사에 요 목적어 없어요. 지금 의미상의 목적어 앞으로 나간 거예요. 그래서 저기서 it는 뭘 가리키는 거냐면 가주어 아니고 여기서는 이제 소위 real it인데요. Real it. 즉 앞에 받는 게 있다는 얘기예요. 요 it를 네모칩니다. 요거의 선행사가 뭔지를 잡아내야 돼요. 뭘까요? 이거예요. 이게 선행사야. 그럼 선행사 만들어놨어요. 두 문장 찢어진 문장에 이미 it가 뭘 가리킨다? 부정적인 상황 가리킨다. 그 부정적인 상황을 벗어나는 거야. 우리가 벗어나는 것은 어렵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 us는 여기서 이거의 의미상의 주어고요. 됐지? 이 문장은 어떻게 하는 얘기야? 일과, 얘들아 봐봐. 일과 이를 합치면, 합치면 어떤 문장이 나올까요? 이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써야 돼요? 자 봐. 이런 거 만들 때 주의해야 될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요 자리에 뭐가 들어갈 것인가? 관계대명사를 선택해야 돼. 왜냐면 it가 받는 게 저거니까 저게 선행사라고 그랬죠? 그럼 선행사가 사람인지 사물인지를 보고 it 자리를 결정해야 돼. it가 올 거. 자, 여기 위치는 뭐죠? 주어야, 목적어야? 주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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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격이지? 주격이지? 주격이면서 선행사가 사물이지? 그럼 뭘 쓸 수 있어? 둘 중에 하나. which나 아니면 that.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본문에는 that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that을 연결합니다. 너무너무 쉬워, 얘들아. 요거를 두 문장을 연결시키면서 요 자리에 it 자리에다가 관계대명사만 집어넣어주면 돼. 알겠어? 어, 해볼게. 자, 불러 너. 불러, 빨리. 똑같은 거잖아, 그냥. The word. 오케이. 그 다음에 swamp. 늪이라는 단어는 됐네. 그 다음에 어떻게 된대요? is also 또한. 자, be 플러스 피피에서 수동태죠? 사용되어집니다. 어디서? 부정적인 상황에서. 부정적인 상황은 뭐라고 그래요? In the negative 뭐 situation 이렇게 되죠. situation. 아, 부정적인 상황. 여기 선행사 나왔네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쓰면 돼요? 관계대명사 쓰면 돼요. 관계대명사 뭐 쓴다 했어? that. 왜 that이야? 선행사가 사물이고 그 다음에 주어 역할합니다. 그래서 뒤에 is 나오면서 동사 나오면서 뭐가 없어요? 주어 없잖아요. 주어 없으니까 주격인 거예요. 선행사가 들어와서 주어 역할하잖아. Hard for us 되니? For us. 그 다음 나머지 쓰면 돼요. To get out of 이렇게 여기까지 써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선행사가 들어와서 주어이면서도 뒤에 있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목적어야, 사실은. 의미상의 목적어. 그래서 절대 가주어 it가 아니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만약에 가주어 it를 쓰려면 어떻게 써야 되냐면 얘들아, 이거 봐봐. it를 여기다가 두고 저기다가 가주어 it 쓰는 방법도 있어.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절을 만들 수도 있어. 똑같이. 이렇게도 만들 수 있지만 너희들 좀 헷갈릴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만들 수도 있어? 에이, 안, 한, 안 한다. 씨. 완전히 고난도가 돼버린다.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거하고 똑같은 문장 하나 더 써볼게요. 잘 봐요. 잘 봐. 잘 봐. 얘들 이거 봐. 잘 봐. It is hard. 잘 봐야 돼 여기. Us to 야야야야야 get out of oh out of it. 어, 이것도 나올 수 있어. 이 번 문장을 이렇게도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이때 it는 가주어가 되는 거야.
진주어는 어디 있어? For us, for us to 부정사 있죠? For us to 부정사. 여기가 진주어가 되는 거야. 여기가 진주어가 되는 거야. 그럼 이 it는 뭘 가리키는 거야? 얘를 가리키는 it야. 놀랍죠? 놀랍지 않아요? 응? 이걸 깨치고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올라간다는 거는 나름대로 긍지와 자부심을 가져도 상관없습니다. 왜? 어, 이거를 너희들이 이해하고 깨치고 공감해서 내 걸로 만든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바, 바꿀 수도 있단 말이에요. 가주어 it를 이용하면 it, it 딱 나와버리면 아까 주어로 나왔던 놈이 다시 뒤에 to부정사 의미상의 목적으로 돌아가요. 그 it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그렇게 되면 어, 여기서 for us to부정사는 뭐가 되냐면 주어로 쓰이는 거예요. 진주어. 알겠어? 여기 for us to 뭐 이렇게 나가잖아. 알겠어? 우리가 결국 어, 그 부정적인 상황을 벗어나는 것은 어려워요. 이런 식으로. 어? 어려워요. 이런 문장이 돼요. 그러면 이 문장하고 이 문장하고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요 문장하고 요 문장하고 합치니까 이런 문장이 나왔어요. 그럼 이 문장하고 이 문장하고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가주어 it는 그대로 둬야죠. 둬야 되고 요거, 요게 맞는 게 요거니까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절이 돼요. 목적격 관계대명사절이 됩니다. 그때는. 그때는 어떤 문장이 나오는데요? 요거 쭉 쓴 다음에 그 다음에 that절 들어가서 that it is hard for us to get out of 그리고 끝나야 돼. 그 뭐야? 어? 그게 없구나. 맞구나. 그럼 to부정사의 목적어 없구나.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 돼버리는 거야. 여기서 주격이지만 얘들아. 여기 it가 나오면. 그렇지 않아? 여기다 it를 써주면 그때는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절이 돼. 자, 알아두십시오. 어, 더 깊이 들어가면 완전 고난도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멈출게요. 일단은. 어? 우리 중삼 수준에서 일단 어찌됐든 간에 파헤쳐 본 거다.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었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문장은 이 문장입니다. 이 문장을 찢으면 이렇게 된다. 알겠어? 그럼 시험 포인트는 어디예요? 출제 포인트는. 그렇죠. 이죠. 여기죠. 여기가 출제 포인트. 이걸 만들어줄 수 있어야 돼. 알겠니? 어, 요 자리에 뭐가 들어가니까 이게 받는 게 선행사고 그럼 요 자리에 뭐가 들어간다? 관계대명사 뭐가 들어가겠니? who가 들어가겠니? 안 돼. whom이 들어가겠니? 안 돼. 왜? 선행사 사물, 사물이기 때문에 who나 whom은 안 돼요. 그럼 소유격 whose가 들어가겠니? 안 돼. whose 다음에 명사 나와 있어야 되는데 안 돼. 그럼 목적격이니? 아니야. 주격이야. 그럼 which니? which 돼. 모두 돼? that도 돼. 됐죠? What 돼? 안 돼? What 안 돼. 이렇게 돼요. 왜? 선행사가 바깥에 있으니까. What은 선행사를 자체 내에 포함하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이게 포인트예요. 어? 그죠? 굉장히 많은 생각을 갖게 하지. 어? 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접근해 나가야 된다. 뭐 외우거나 아니면 그냥 눈, 눈도장 찍고서 그냥 간발로 넘어가면 안 되는 것들이야. 이런 것들은. 처음엔 시간이 걸리더라도 차근차근 머릿속에서 납득할 정도로 정리가 돼야 돼요. 그리고 이제 반복해서 보다 보면 속도가 납니다. 그럼 거의 본능처럼, 본능처럼 우리가 체득한 걸 체화시켜서 바로 그냥 본능으로 판단할 수 있다.